얘들아, 너네들 어디 가?
아, 저희
저희 냉동실이요.
냉동실? 우리 학원에 냉동실 있어? <laughs> 여기 냉동실에 뭐 있어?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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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거 있네.
아이스크림.
우와, 이건 누가 사놨어?
우와. 난 여기에 그 원장 김난주 선생님이요.
내가 사놨을까? 아니에요. 승민이가 사놨어. 하나씩 골라요.
저 돼지바요.
옳지. 그 다음 재훈이 골라. 순서 정한 거 알지?
저는 먹을 게 없는데요.
<laughs> 먹을 게 없으면 더위사냥 나눠 먹든지.
커피 먹어도 돼요? 네.
더위 사냥이 맛있어?
선생님, 저는 먹을 수가 없어요.
왜요?
색소요.
아, 색소 있어?
네.
그럼 너는 뭘 먹지? 어떡하지?
돼지바.
아, 그래. 돼지바 골랐고 더위사냥.
하나쯤 돼지바.
야, 하나에 나눠.
야, 더위사냥 나눠 먹자. 너무 너무 많아. 양이 너무 많아.
아니요, 저 이렇게 해가지고.
나눠 먹어.
네.
자, 너는?
저는 못 먹어요.
재훈이 색소 먹으면 안 되나?
네, 알러지.
아, 알러지 있어? 그럼 우리 먹는 거 구경해. 아, 잠깐 나도 골라야지. 자, 나 뭐 고르나 봐. 선생님은 뭐 고르나.
선생님,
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요?
선생님, 이건 왜 올려놨어요?
어, 너 시원한 물 주려고.
이거 다 얼었는데?
내가 좋아하는 거는 이거지요.
선생님 다시
빠바바바바밤바.
선생님 이거
너 뭐 할래? 색소 없는 거 있나 확인해봐.
네, 제가 바밤바로.
아, 설레임.
그거 삼행시
설레 먹어도 돼?
다.
뒤져봐봐. 너 먹을 수 있는 게 뭐야? 그거는 먹을 수 있어?
아, 잠깐만, 이거 아, 이거.
바밤바.
쌍쌍바. 이게 쌍쌍바다. 이거 아니야? 아니네. 호두마루. 난 바밤바 먹어야지.
수박바. 바다에서
바밤바. 너도 바밤바 먹을래? 그래, 가자. 좋아.
먹지.
자, 색소가 들어있어서 우리 재훈이는 안 먹는다고 합니다. 알레르기가 있구나. 어, 어떡하니? 너 못 먹어서. 그럼 너 시원한 물 줄까? 응? 야, 신났네. 얘들아, 한번 보여줘봐. 안에 내용물이 어떻게 생겼나? <gasps> 더 이상, 오, 돼지바. <laughs> 돼지바가 왜 이렇게 예뻐?
선생님, 저는 여기 이렇게
너는?
여기 안에 초코가 박혀 있어요.
아, 그래? 넌 천연색소라서 먹는 거야?
네, 여기 안에 초코가 박혀 있어요.
설레임 먹어? <gasps> 초코 박혀 있는 거야? 맛있게 먹어, 얘들아. 선생님은 바밤바. 오, 좋아, 좋아. 자, 10분 독서 끝나고 우리 지금 간식 타임 먹습니다. 여러분, 행복한 주말 되세요. 우리 인사하자, 인사하자, 인사하자.
선생님, 총이 없어졌어요.
네, 집에 다 가져갔어요. 인사하고 마치자. 네가 인사해봐.
승민이 형이
내가 그럼 인사할게. 여러분, 행복한 주말 꼭 되시고요. <laughs> 더울 때 바밤바 하나 먹어보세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밤바인데요.
그게 무슨 맛이에요?
알밤맛. 바밤 빰빠밤 빠밤빠밤 바밤바 알밤 맛이 나요. 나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. 콘은 브라보 콘 좋아해요. 여러분 시원한 6월 되시기 바랍니다.
브라보!
지금까지 세상을 밝히는
세상 희망했는데 아이스크림 천국 김난주TV입니다.
김난주. <laughs> 네, 아이스크림 천국. <laughs> 감사합니다.
근데 나중에는 못 찍은 것 같은데요?